예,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금일 읽어드릴 종목은 SK이노베이션입니다. SK이노베이션 주간수급 보겠습니다. 주간수급 보시면 개인 샀고 외국인 샀고 기관 팔았다. 수급면에서는 그냥 중립 정도 유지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왜냐면 지금 이 기관의 물량이 누적 수급이 줄지 않으면서 이제 같이 땡겨줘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기관 쪽에서 계속 팔고 있기 때문에 한쪽에서 파는데 외국인이 받는다고, 물론 외국인이 받을 때가 좀 움직임이 좀 큽니다. 위로 갈 수 있는 그 목표치가 크기 때문에. 하지만 이제 한쪽에서 어느 정도 받아주거나 소소하게 가면서 이제 개인이 팔아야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 이제 밑으로 빠질 가능성이 좀 있죠. 그럼 일봉 차트 보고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봉 차트 여기가 이제 저항대 구간이었어요. 저항대 구간. 저항대 구간이었고 이렇게 올라갔고 이렇게 올라간 겁니다. N자형으로. 근데 슈팅이 좀 나온 거예요. 이거는 슈팅이 저항대까지 나온 상태에서 된저 있고 그러니까 밀린 건데 여기서 이렇게 지금은 N자형으로 일단 빠질 수 있어요. 이 추세선을 이탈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N자형으로 빠질 수 있거든요. 그러면 전저점 보이죠? 전저점까지 일단 빠질 수 있다. 빠질 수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온다 그래도 이렇게 추세선 그리면 반등의 목표치는 여기까지다 라고 볼 수 있겠죠. 넘어가지 않는 한. 일봉상으로 이렇게 먼저 말씀드리겠고요. 이제 분봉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분봉으로. 분봉 들어가면 이제 추세대 상단에 슈팅이 나왔어요. 갭 띄우면서 슈팅이 나왔는데 요거는 이제 어떻게 빠진 거냐면 요렇게 조그만 두 마디가 합쳐져서 요런 식으로 N자형으로 이런 식으로 빠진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빠졌다가 넘어갔는데 넘어간 여기를 지켰어야 되는데, 아니면 이탈이 된 저점 여기도 지켰어야 되는데 저점이죠. 지키질 못하고 이제 미끄러졌어요. 미끄러졌기 때문에 이건 최우선 N자형 목표치가 요렇게 나와요. 요렇게 N자형 목표치. 현재 가격 준 거잖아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지지 못하면 이런 식으로 빠지겠다는 소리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여기까지도 빠질 수 있으니까 이 목표치 잡으십시오. 이 마디만 잘라드리면 이제 본인대로 목표치 잡으실 수 있으니까 마디만 잘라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쯤에서 한번 양봉 뜨면 매수 관점으로 보시되 여기를 이탈한 거잖아요. 이 추세선을. 그러면 여기까지밖에 반등이 안 나오겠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현재 상태에서는 반등 주 자리거든요. 반등 주 자리예요. 그러니까 여기까지도 빠질 수 있다는 거 일단 감안하시고 매매에 접근하셔라. 그러니까 굳이 여기서 들어가지 마시고 양봉 뜰 때 양봉 뜨고 이 추세선이라고 최소 베낀 상태에 들어가시던가, 아니면 좀 안정적으로 들어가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추세선 베끼고 이렇게 안착하는 거 보고 양봉 날 때 매수 관점으로 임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